돌려라 돌려라 청춘가로 돌려라 노랫가락을 집어채고 오 청춘가로 돌려라 좀 더나 좋구나 좀 더나 좋구나
또 1등 맞은 거 봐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 여기서 보지 마. 다 됐으면 다 갈라 그러니까 나가서 봐.
좀 더나 좋구나. 아이고.
이따
자파장 싸왔어요?
좋다야. 이거 신을게.
이거요?
너도 신어. 너도 하나 신어.
나는 집에 있어.
있어? 너는?
너도 하나 신어. 언니 집에.
저 종석이 엄마는 어느 거 줄래? 이거 줄까? 뭐 하려고? 종석이 엄마 이거 색깔 한번 골라봐라. 이거 색깔 한번 골라봐. 뭐 할래? 어떤 색깔?
아, 요거 제일 빨간하면서.
나 이거 저기 어린이날 선물이야. <laughs> 어린이날 선물이야 이거.
이거 시안에 쓰는 거 아니야?
희한해.
이게 시안이지.
내가 작년 겨울에 갖다 주려고 샀는데, 아니, 올 겨울에 샀는데 엄마를 집에 못 오니까 못 갖다 줬지.
오늘 뭐
사다 놓고는.
엄마야 어쩌 신다 보니까 우리 엄마하고 쌍둥이네.
예쁘지? 발이 엄청 예뻐 보이지?
아니 엄마 좋은 게 이거 벗고 신어.
요거 아니 요거 안 벗겨줘야지. 안 벗겨져서 게 멋이것도 많이.
안 벗겨져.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아니 내가 하나 실어볼게.
아니 그래도 하나만 가져가. 그래. 아 이건 여자 엄마 친구도 하나 주고 어깨도 주고 하나만 가져가.
됐다 이제 우리 다 벗으면 살 수 있지. 야 나도 이거 처음 보겠다 야 이런 거.
아니 내가 예뻐가지고는 이거 그래 우리 어머니 하나 사가지고 우리 엄마 하나 사가지고 내가 그거 사서 줬지.
이쁘네.
이것도 예쁘다.
장갑 꺼내왔냐?
장갑 꺼내와요? 나 일부러 안 꺼내왔는데?
엄마가 친구들도 주지 말고 다 니들 주라 가잖아. 그래서 엄마 친구들 하나씩 주라고 그랬더니만은.
얼굴 아니고 발만 찍으면 다 발이 너무 이뻐가지고.
아 그래?
아따 이게 제일 곱네. <laughs> 생각.
그냥 한 장씩 이렇게 발 하나씩 내놔.
이게 제일 낫다. 네 신을 것도 없이 다 주고 가는 거 아니야?
오 이뻐. 자, 다 이쁘네. 진짜 이쁘네.
이쁘다.
신발도 아닌 것이 양말도 아닌 것이 정말로 이쁘네. 이거 한 칸에 2,000씩이래요.
주문 들어온다 이제.
어이구, 어이구 주문 들어오네 이거. 밑으로 올리면 그냥 아 주문 들어와서 못 팔아요. 이거 안 팔 거예요. 우리가 만든 거예요 이거.
내가 친구한테 가서 내가 얘기할게.
이야.
인터넷 올려가지고 야, 이게 엄청 많이 났다고 대박.
레오파드 양말 너무 이뻐요.
양말도 아닌 것이 신발도 아닌 것이.
레오파드도 것이처럼 생긴 것이 무지하게
이쁘네요.
따주세요.
됐어, 그만.
이걸 팔라고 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식구끼리 싫어갖고 그냥 재미나게 산 거예요. <laughs>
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자,
죽.
여러분.
나를 빼. 죽 있잖아.
아니. 자,
여기다
사람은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
자, 이따가 언니가 다 편집하면 돼, 오빠가. 자, 우리 어머님의 음식 솜씨를 보겠습니다. 열무김치. 저기 어머니 여기 지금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는 맛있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다 다 버려. 콩밭에 콩밭에 열무 그렇게 생긴 거야?
콩밭에 열무가 생겼거든?
오, 맛있겠다.
끓고 있습니다.
엄마
먹었어 벌써?
아침에 한 끼 먹었어 벌써.
니네가 제발 아무것도 못
자, 먹자.
빨리
비가 와서 산에 가겠나?
빨리 밥상 찍어.
비가 와서 산에 가겠어.
일로 와, 먹어.
세상에 밥그릇이 국그릇에 빠지겠네.
이거 민서방 건갑다. 자.
그건 어머니 거예요.
언니가 잼피 들어간 거 안 먹는다고?
응?
잼피 들어간 거 잘 안 좋아한다고?
나 안 먹어. 왜?
이거 엄마가 잼피 안 들어간
그래서 따로 해놨어, 따로 했어.
아니 나는 괜찮아. 안 먹어도 되고 먹어도 되고 그래. 신경 쓰지 마.
이게 니안 따로 떠놓고
안 먹는다고?
아니 없으면 안 먹고 있으면 먹고 그냥.
잼피 언니가 엄마
아, 이거 동의하에 찍어야지.
저기 너무 심하게 좀 나오게.
안 올라가.
유튜브에
안 올라가도 내가 다 막아버려.
다 먹었어.
아니 너무 심하게
아니, 다 이제 막아본다니까.
모자이크 처리해줘.
모자이크 처리해줘.
아니, 내가
파리가 벌써 들어왔어?
우리 돈이 다 변했어. 소 키우고 막 그 돼지 키우고 해갖고.
36년 만에 처음으로 샀어.
누가 신랑이 해줬어?
6년 기념이야? 36년 결혼 기념. 처음으로 처음으로 생일 선물하고 받았어.
결혼 기념이래. 아유, 비싼 거지.
왜 한꺼번에 했는데 정걸하고 큰 걸 해줬구만 그래.
근데 옷이 이게 크네. 나는 그냥 딱 몇 개 했는데.
있네. 이 시간에 예뻐하기 전에
니는 신랑이 있으겠지만 난 신랑이 없으게 나는 내가 자발적으로 해.
하나 만들어 천지가 뭐 남자한테 뭐 하나 만들면 되니까 그.
시어머니가 난 아들 하나.
왜 쳐다본대?
그래서 세 명의 아들 수업.
왜 술을 안 싣고 왔어?
술 저기 나 갖다 놨더만 이거 있잖아. 창고에. 작년에 갖다 놓은 거.
다 먹었대.
없어, 다.
아까 싣고 왔어야 되는데.
다 어떤 놈을 다 줘버리는 거 없더라.
뭐 엄마?
술.
아, 술이
나 갔을 적에 여기 두 박스가 다 나 있었어.
집에 있는 한 박스 싣고 온다 그래서 나는 또 안 샀더니 이제 안 싣고 온다.
나는 그러니까 내가 깜빡 잊어버린 거야. 술을 내가 아니 자기
이 상추가 이제 보통 상추가 아니라
나영이 상추.
저기 사다가 쓰면 치매 상추인 줄 알아도 이건 아니라.
상추를 먹어야 소화도 잘 돼.
에이. 먹고 일단은 보자.
벌써야.
난 찍어서 누구 갖다 주려고 찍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 그래서 갖다 주려고.
근데 막걸리도
누구 갖다 주려고.